안녕하세요. 집밥영숙씨입니다. 오늘은 깔끔하고 맛있는 깻잎 김장아찌를 만들어 볼게요. 먼저 장물을 위해 냄비에 진간장 90ml, 물 180ml, 매실액 45ml 넣어주세요. 다음 다시마를 조금 넣고 청주 45ml를 넣고 중약불로 5분 끓여줍니다. 5분이 지났다면 다시마를 꺼내주고 약불로 2분 끓여준 뒤 식혀주세요. 이제 재료를 썰어줍니다. 먼저 깻잎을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고 김을 깻잎 크기에 맞춰 잘라주세요. 부추, 홍고추, 청고추는 잘게 썰어줍니다. 장물이 식었다면 장물에 잘게 썬 부추, 고추를 넣고 참기름 한 스푼, 통깨 한 스푼 넣고 잘 섞어줍니다. 마지막으로 용기 바닥에 양념장을 넣고 깻잎, 김 4장에서 5장씩 올리면서 양념장을 얹어주세요. 이렇게 순서대로 겹겹이로 올리면 깻잎 김장아찌 완성입니다. 직접 만들어 먹어보니 밥과 같이 먹으니 너무 맛있었어요. 아주 쉬우니 여러분도 따라해보세요. 집밥 영숙씨입니다. 많이 사랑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